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4월 17일의 빅매치 김은지 선수와 중국의 후샤오 선수의 바둑입니다. 지금 김은지 선수가 한 칸을 뛰어서 이 백돌 석점을 공격한 장면인데요. 과연 여기서 후샤오 선수의 다음 한수 어딜지 정말 궁금하네요. 자, 일단 하나 이거는 약간 악수인데요. 왜냐면은 뭐 들어갈 수 있는 게 요런 뒷맛이 있는데 스스로 이걸 없앤 거긴 한데 뭔가 확실히 살아두겠다 이거죠. 이게 뭐냐면은 있는 게 선수니까요. 젖히고 이렇게 빠져서 사는 뒷맛을 남겨두겠다 이것입니다. 이 후샤오 선수는 이제 3단인 만큼 신예 기사 중에서 굉장히 뭐 잘 나가는 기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빠지고 일단 번트를 대고요. 바둑 두는 게 되게 세련돼 있어요. 이 선수가 딱 두는 거 보면은 축축축 두는 게 뭐 고수 같아요. 일단 뭔가 와장창창 우당탕탕하고 싸우는 스타일은 아니고 뭔가 이렇게 힘 강약 조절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스타일입니다. 흑이 한 칸을 뛰었고요. 또 백이 이제 이렇게 한 칸을 뛰어 올랐습니다. 뭐 흑은 일단 뭐 이런 데가 이제 이렇게 한눈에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뭐냐면은 흑이 이걸 둘 수가 없게 됐죠. 왜? 이거 두면 이제 백이 여기 잡히면은 이거는 흑이 완전히 흑 세력이 무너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번트를 댔고요. 젖혀 있는 거 선수하는 게 차라리 낫죠. 흑은. 이거 독하게 젖혀 있습니다. 김은지 선수. 아주 철저하게 실리로 가겠다 이건데, 요거 응수타진. 이을 거냐 따낼 거냐 이건데, 이으면은 뭔가 흑이 단수 쳤을 때 백이 이으면은 집으로는 이득인데 여기 한 방 맞는 게 아프죠. 그러니까 아예 이제 한 칸 뛰었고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한 칸을 뜁니다. 아예 따낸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흑이, 야, 여기다가 집을 지어야 되는데 이게 지붕 쌓기가 만만치 않아요. 요거 이제 들어가면은 과연 잡을 수 있느냐 이건데, 야, 거기까지 이 정도로 계산서가 나왔다 이겁니까? 일단 여기 뛰어가지고 하변을 키우겠다 이건데, 여기는 이제 뭐죠? 한 칸 뛰는 뒷문이 열려 있어서 가치가 작다고 생각한 곳인데, 지금은 뭐 이거 백돌이 오니까 여기 째는 것도 있어요. 또 이거 붙이고 뭐 이런 것도 나오고요. 주변이 아주 시끄러워질 것 같습니다. 김은지 선수 이제 뭔가 지금 바둑이 그렇게 썩 기분 좋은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큰 차이는 아닌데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 이제 덤이 부담스럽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뭔가 김은지 양이 째고 나옵니다.
자, 이거 날카롭네요. 늘면은 이제 찔러가지고 흑 석점을 잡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흑이 젖혔고요. 예, 끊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는데 이걸 안 둔 이유는 왜 안 두었을까요? 일단 끊었고, 예, 흑이 단수를 쳤습니다. 여기서는 뭐 그냥 이거 두고 이렇게 돌리나요? 자, 백이 단수를 쳤고요. 흑이 거기를 잇습니까? 예, 또 이었는데 이거를 이으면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연결해 버리겠다 이거죠. 야, 이거는 김은지 선수 위기입니다. 아, 이게 집으로도 왕창 손해 난 다음에, 야, 이거는 진짜 KO 1보 직전인데요. 이건 아무리 김은지라고 해도, 예, 이거 역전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갑자기 순식간에 이렇게 밀립니까? 말립니까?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이제 단점이 기복이 심하다는 거예요. 기복이 심하다는 거. 그러니까 잘 둘 때는 무지하게 너무 잘 두는데, 이거 순식간에 이거 그냥 백이 뭐 슬슬 받아줘도 흑이 정말 괴롭거든요. 늘고, 예, 이렇게 뛰어가지고 이거는 그래도 뭔가 좀 해볼 수는 있네요. 이 후샤오 선수가 무슨 수를 생각하고 있을까? 근데 백이 여기가 다 선수기 때문에 그냥 뭐 눈목자 정도로 두면은 넘어가지 않겠냐 이런 것 같습니다. 아예 붙였어요. 예, 젖히고요. 어디 두나 이런 거 붙입니까? 붙이는데, 예, 일단 여기는 패가 나죠. 그러면은 패감이 어떻게 있느냐 이건데, 뭐 막상 김은지 선수도 이쪽에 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좀 너무 후샤오 선수가 이거 붙였을 때 좀 물러났으면은 되는데 지금 너무 강공으로 뒀어요. 예, 일단 밀었고, 뭐 따내면은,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노리는 게 2패예요. 요거 하나 젖혀두고 먼저 이거 노리는 거죠. 지금 한 방에 역전시키려고 단수치고 이건 받아야 됩니다. 따내고요. 뭐 백은 계속해서 이거를 이제 패를 하는 거에 있고, 아, 또 젖히나요? 이건 뭔가 딱 분위기가 양패 같은 거 걸릴 듯한 분위기인데, 이거는 김은지, 아예 연결을 해버리네요. 자, 이거 아주 바둑이 흐름이 재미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결과는 뭐 흑이 좋진 않아요. 일단 따냈고, 왜냐면은 다 한다고 해도 백이 여기 살아난 게 너무 큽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 패도 지금 뭔가 백이 믿는 게 이쪽 귀 흑이 이쪽에서 패감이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일단 젖혀가지고 흔들어 갑니다. 예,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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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가는데 일단 백도 이 패가 있는 만큼 부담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바둑이 뭐 그렇게 여기서 뭐 확 던져야 된다 이 수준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집 차이는 좀 많이 나는데 이게 변수가 많은 바둑이라 이런 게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일단 흑이 딱 젖혔고, 음? 거기를 먹여치나요? 그거를 먹여칩니까? 이거는 뭐죠? 아니 여기서 그걸 먹여치나요? 이걸 뭐 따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돌리겠다 이건데, 예, 그거는 서비스죠. 이거는. 왜냐면 지금 흑이 패를 안 들어가도 뭐 이거는 적당히 뭐 이런 식으로 둬도 압박할 수 있고요. 이거는 백이 다음번에 연결할 때 좀 많이 피해를 입는데, 얘 두 칸으로. 자, 이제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 단수 치고 뭐 이런 식으로 잡습니까? 그러면 이제 흑이 씌워가지고요. 중앙을 이제 크게 잡겠다 이건데, 끊고, 아예 이거는 도끼를 품고 나왔습니다. 그쵸? 그냥 연결 어떻게 하려고 하냐. 여기서 이제 후샤오 선수가 재미를 많이 봤는데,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약간 이제 좀 무리는 맞아요. 분위기 악상. 무리가 맞는데, 이렇게 안 하면 못 이긴다 이거죠. 자, 일단 단수를 쳤고, 이으면은 뭐 이어가지고 이 대마, 백대마가 이건 사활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는 일단 선수기 때문에 두 집이 안 나거든요. 그쵸. 이제 반발을 합니다. 뭐 흐트러 비트는 거죠. 따내면은 어떻게 되겠다는 거죠? 이걸 젖히고 뭐 이런 식으로 타협하겠다 이겁니까? 사실 이렇게 된다고 하면 흑이 이게 어마어마하게 잘 된 거거든요. 근데 그걸로 부족하다. 이게 바둑이 엄청 안 좋은가 보네요. 있고 이거를 뚫겠다는 거죠. 요걸 뚫어가지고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싸우겠다 이건데, 아예 그냥 이거를 두면, 근데 이쪽으로 단수 치지도 못하는 게 여기 끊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 끊고 이렇게 나오면은 이거 두고요. 여기 둬가지고 요 흑돌이 잡힙니다. 중앙 흑돌이 지금.
찔렀고, 아, 근데 그쪽으로 빠지네요. 이 수는 뭐죠? 그냥 연결만 시켜달라 이건데, 이거는 연결시켜줘도 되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은? 아니, 이거는 진짜 공배 연결인데? 그러니까 이 지금 백이 무지하게 추잇하고 있네요. 아니, 이거 두면은 제가 봤을 때 크게 괴롭거든요. 패를 이겨 해야 되는데 이거 막고 요거 젖히고 막으면 또 먹여치고 이거 당하면은 이거 지옥행이에요, 여기가. 그런데 이거는 그쵸, 타협하죠. 지금 여기서 백이 이런 거 나오는 거는 특히 다 두들기면은 이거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거 못 살았잖아요. 자, 연결해야죠. 공배 연결하고, 야, 이거는 승부, 야, 김은지 선수 이거는 갑자기 너무 잘 됐어요. 여기가 중앙에, 그쵸, 이거 먹을 필요도 없죠. 이거는 왔습니다. 여기 두 점 살아가서 한 15집 정도 손해봤는데 여기서 한 그 정도는 복구한 것 같아요. 자, 나오고요. 일단 이거는 특히 반발하기는 좀 힘들죠. 팻감이 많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인간적으로, 뭔가 이 정도는 서비스 해줘야 될 것 같고, 요거 두고요. 이렇게 붙여갑니까? 아, 거기 빠졌어요? 야, 이거는 지금 그래 바둑이 됐어요? 그쵸? 이거는 지금 거의 다 따라왔습니다. 백이. 그리고 이거 나온 게 또 작아요. 지금 이거 여기가 엄청 컸죠. 지금 이거를 왜 교환을 안 해둡니까? 이걸 왜 안 해두죠? 이거 두면은 사실 지금 이 패를 들어가면은 팻감이 많으니까 백이 남는 게 팻감밖에 없거든요. 야, 이거 둔 거는, 아, 이거 너무 그거 방심했어요. 야, 이거 엄청 큽니다. 탕칸 뛰는 거. 야, 이거 봤나요? 야, 이거 나 눈 뜨고 못 봤겠다. 이거 눈물 겨워가지고. 아, 이거는, 아, 이거 봤나요? 야, 후샤오 선수 개가가 된다 이겁니까? 이건 이겼다 이건가요? 이걸로도? 일단 개가를 살짝 한번 해보면 10집, 그래서 20, 29, 26, 30, 40, 45, 50, 55, 60. 흑집이 지금 70집이 나거든요? 열, 열둘, 열네, 열다섯, 스물, 스물셋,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서른, 서른하나, 마흔, 쉰, 쉰둘, 100집이 60집 강합니다. 이제 근데 100이 좀 두터움이 있어가지고, 아, 그쵸. 이것도 아주 기분 좋아요. 왜냐면은 이것도 그냥 100이 이거 맞고 이렇게 되는 거랑 이게 또 두 집 차이가 나거든요. 자, 이 김은지 선수, 아, 이것까지 따내고 이것까지 굴복시키겠다. 그쵸. 이거 꽃놀이 패니까 백이 팻감을 써야 됩니다. 일단 찝었고, 이걸 따내면은 그냥 따내겠다 이건가요, 이거는? 뭐죠? 아, 그러니까 그냥 받아두네요. 따냈습니다. <clears throat> 흑은 지금 기분 좋은 곳이 바로 이런 곳 붙이는 거예요. 여기 붙이면은, 여기 붙이고 여기 누르는 거 이것도 엄청 크죠. 이거 백이 여기 먼저 이렇게 들어오면 엄청 짜증날 것 같아요. 이으면 이제 뚫어가지고. 아, 이게 크다. 아, 그러네요. 여기도 엄청 크네요. 백이 이거 두면은 지금 젖힐 때 막질 못하잖아요. 요거 둬야 되는데 밀면 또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이거 이런 거 하면 다 뒤로 이렇게 후퇴해야 되고요. 단수 치고, 예, 이거 크네요. 와, 이건 끝내기 위해서 진짜 이거는 거북이와 토끼의 대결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쬐어요. 아, 저게 짜증나네. 흑이 아무래도 이거는 안 될 것 같고, 여기가 선수긴 한데, 예, 틀어 막았습니다. 예, 아, 저기 아파요, 이게. 요게 원래 흑진 막는 거랑 비교하면 넉 집에 요거 두 집, 여섯 집이거든요. 후샤오 선수도 끝내기를 열심히 하는데 좀 많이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선수. 여기? 일단 이게 선수가 아니면 작은데 이걸 받으라는 거죠, 지금. 손 빼면 뭐 있습니까? 예, 아, 거기가 선수면 이거 후수인데요? 야, 이거 하면은 이제 여기 붙이는 거 아닙니까? 이거 엄청 큰데? 아, 여기가, 아, 여기도 크겠구나. 이게 거의 역끝내기니까. 여기 엄청 크고. 자, 꽉 틀어 막았습니다. 단수 치고 붙였고요. 밀고, 예, 또 찔렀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찔러 오는데, 그쵸? 단수 치고 따냈고요. 5, 6, 8, 9, 10.
예, 두텁게 이제 지켜두네요. 야, 근데 이거면 흑이 지금 엄청 많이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제가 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막은 거 같다가 중앙을 지금 지켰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백이. 이거는 지금 집이 안 되는 게 큰 게 뭐냐면은 백이 여기다가 집을 지려고 막았는데 자연스럽게 흑집이 지금 생기면서 줄어들거든요. 단수 치고 늘고요. 아, 2패. 게다가 2패도 있죠. 2패를 만약 백이 굴복해야 된다고 하면은 이거는 확실히 역전일 것 같습니다. 패감이, 예, 요거 한 칸 뛰면은 이제 이것까지 다 교환을 해야죠. 왜? 요거 따내면은 그냥 흑이 이어버립니다. 이거는. 그쵸? 이거 두고 따내야 하고요. 그럼 김은지 선수는 뭐 이런 거 젖히나요? 여기 크고 뭐 달리는 거 크고요. 일단 패감은 좀 없어 보이는데 찝고 백이 있고요. 따냈습니다. 지금 바둑이 2패가 승부패예요. 지금 요 패를 흑이 이기면 역전, 확실하게 역전입니다. 자, 늘고요. 맞고 따냈습니다. 패를 하는데, 어? 아, 이게, 이것도 크네요. 뭐냐면은 따내면은 요렇게 되는데 6집에다가 지금 여기 있는 것도 선수가 되거든요. 그럼 이게 7집, 8집짜리예요. 7집, 8집. 어쨌거나 이제 요 후샤오 선수가 패를 어쨌든 이겨서는 그래도, 어? 거기를, 아, 이게 작다. 선수로 처리를 했습니까? 일단 틀어막았고요. 이 두 점은 이제 잡았다 이거죠. 아, 이게 생각보다 안 크다 이건가? 예. 일단 찝어두고요. 요렇게 되면 이제 이은 게 완전 나이스죠. 따냈습니다. 이거 뭐 백이 당연히 받아야 되고요. 자, 이제 우상귀를 젖혀갔는데 뭐 저기도 거의 선수죠. 이게 몇 집짜리면 7집짜리이기 때문에 백이 이제 상변 두는 게 아무리 크다고 해도 이 선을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7집까지는 안 돼요. 예, 받아야 하고, 그러면 이제 흑이 이쪽 언저리 두면은, 아, 거기를 잇나요? 이거는 뭐 김은지 선수가 확실히 계산서가 나왔다 이런 느낌인데요. 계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4, 6, 8, 10, 20, 30, 75가 나네요.
이거는 역전입니다. 지금 100은 한 65 정도밖에 안 나는 것 같거든요. 저 밀고 넘어가야죠. 그럼 이거 하나 훅 찌르고요. 이거 차이가 꽤 나는 것 같은데? 아니 여기가 너무 지금 잘 됐어요, 흑이. 원래 여기까지는 집이 아니거든요. 근데 12, 18집이 늘어났어, 중앙이. 아, 요거는 테크닉이네요. 근데 이거 한 방에 아프지 않습니까? 아, 이것도 두려고 했으면 먼저 뒀어야 되는데, 아, 먼저 두면 흑이 안 좋지나? 아니죠. 먼저 뒀어야죠, 그래도. 아, 여기서도 마지막에도 백이 이거 한 집 가까이 손해봤습니다, 지금. 후샤오 선수가 너무 후달리는데? 자, 두 선수가 이제 거의 다 끼우는 게 있습니까? 요거 단수 치고 요렇게 끼우겠다 이런 거죠. 그냥 두는 것보단 이득이다 이거예요. 그냥 두는 것보다는. 그냥 이런 식으로 두는 것보단 이득이다 이것입니다. 자, 끼웠고 또 끼웠고요. 아, 결국 이 장면에서 후샤오 선수가 기권을 했는데 지금 거의 반면 10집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3집 반은 확실히 흑이 이겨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 진짜 김은지 선수가 말도 안 되게 역전을 시킨 거예요. 이런 바둑이 훨씬 역전시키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후샤오 선수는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아까 바둑이 끝났어요, 사실. 이거 둬가지고 여기 붙이고 이게 두 점이 그냥 살아나온 거 아닙니까? 응? 사실 흑이 여기는 이거 하나 정도 이렇게 해두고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아까 이게 도저히 살아나갈 거나 그런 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근데 공짜로 이 두 점이 살아나와가지고 거의 여기서는 흑이 기권을 해야 되는 이러한 장면인데 여기서 그냥 아예 붙여뒀으면은 김은지 선수가 힘을 못 썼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하더니 너무 그냥 닐리리 하고 놀다가 여기 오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보면은 이 여기가 사실 백이 들여다보고 들여다보고 이거 두 방 선수니까 이런 것만 둬도 흑이 많이 후퇴돼야 되는 곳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그냥 통째로 한 중앙에 소위 말해서 한 20집 생겼어요. 야, 여기가 이렇게 생기면서 이것도 하나 안 해놔가지고 이런 것도 다 양선수 당하니까 이거 뭐 동네 한 5급이랑 김은지 선수가 둔 것 같네요. 마지막에 진짜 그만큼 신나게 김은지 선수가 끝내기랑 끝내기는 다 했어요. 야, 그러니까 이제 내가 힘만 있는 게 아니다 이거죠. 끝내기도 정교하다. 야, 이렇게 또 승리를 차지합니다. 요새 김은지 선수 정말 뭐 바둑이 좀 뭔가 좀 강해진 것 같아요. 어딘지 모르게. 그러니까 이게 되게 잘 두는 상대면은 이 버티는 게 통하지가 않거든요. 요 좀 제가 봤을 때 약간 억지 같은데, 근데 그 정도 되면은 그 실력이 무지하게 센 거죠. 그러니까 이걸 견디려고 하면은 수읽기도 워낙에 빠르고 강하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가. 어쨌거나 여러분들 또 오늘 이제 좋은 주말 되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